테마 39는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이에요. 엔지오와 관련된 법이고요. 엔지오 지원법입니다. 우리가 행정학이 되게 비영리로 안 배우고 비정부로 배우잖아요. 난 정부가 아니다. 민간이다. 그러나 공적 활동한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배우는데 법에는 비영리로 나와요. 비영리 민간단체. 왜? 그래야지 영리 활동하지 않으니까 세금 감면이라든지 지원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 기역부터 미음까지 내용이 있는데 시험에 나온 건 이걸 물어보지 않고 요 밑에 걸 물어봤어요. 자, 어쨌든 영리 활동을 하지 않고 공익사업을 하니까 행안부 장관과 시도지사가 뭐 할 수 있다? 보조금을 지원할 수 있다. 그지? 관할이 명확하지 않을 때는 행안부 장관이 관할이에요. 기재부 장관이 아니야 지금. 행안부 장관이라는 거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어쨌든 지원할 수 있다는 거. 자, 비영리입니다. 엔지오 관련돼 있으니까 일단 이 친구는 공익활동을 해야 돼요. 그게 불특정 다수야. 특정인에게 서비스를 주는 게 아니라 공익 관련된 불특정 다수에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분명히 돈을 벌어도 이익을 분배하진 않아요. 그지? 돈을 벌 수는 있어요. 다만 이걸 이익을 분배하지 않고 공익사업에 다시 사용할 겁니다. 비영리라는 소리죠. 공익을 추구한다. 영리활동을 추구하지 않는다. 정당도 아니고 종교단체도 아니야. 물론 종교단체가 비영리단체로 활동할 수는 있어요. 근데 교리전파 목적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당도 아니고 교리전파 목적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상설조직이야. 상시 100명 이상의 회원이 있어야 되고 1년 이상의 실적이 있어야 돼요. 실적이 상설조직이라는 소리고 등록돼 있어야 돼요. 법인이라면은 이렇게 관리자라든 대표자가 있고 등록돼 있어야 돼요. 공식성이죠. 그래서 우리 이론적으로 어떻게 배웠냐면은 비영리 그 특징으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 위에 있는데 여기잖아. 비정부고 비영리고 자발적이고 공식적이고 이런 것들, 또 지속적이고, 요 얘기가 여기 법에 그대로 나와 있죠. 공익을 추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영리활동하지 않고, 그 다음에 상시성이 있어야 되겠죠. 지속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공식성이 있어야 돼. 이렇게 여기다가 보조금을 지원할 수 있고 세금 감면할 수 있습니다. 행안부 장관이 주관 부처라는 것까지만 잡아보십시오. 7급 문제니까 7급 하신 분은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